아!
와, 속성.
아이고.
오.
어우!
아, 할 거 다 했다?
아유.
할 거 다 했는데.
때리려면 좀.
아니, 내가 궁으로 그라가스한테 잘려가지고.
저 눈덩이 진짜 볼 때마다 웃기네.
눈덩이가 없었으면 과연 안전하게 잡을 수 있었을까요?
신발 파면 아기가 나오는데 카이사가 나한테 신발이 무슨 의미가 있냐?
나이스.
걸레짝으로 만들어놨어.
뭐냐?
어휴.
아, 오지 마!
<laughs> 장전.
어, 장전! <laughs> 우와,
와, 서울.
세상에.
야, 무빙은 할 수 있었잖아.
나 소름 돋았어.
무빙은 할 수 있었잖아.
아니, 아니, 그냥 저걸 본 순간 내 뇌가 굳었어.
아, 나 들켰다.
오.
공빼.
아유, 피할 데가 없어.